경기도는 도민의 세금으로 만들어진 공공시설물을 원래의 주인인 도민에게 환원하여 공공시설 활용도와 존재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이번 공공시설물 도민 환원은 도민 공공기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공공시설물을 단순 개방하는 것이 아니라 리모델링과 구조 개선을 통해서 도민이 필요한 공간, 그리고 도민이 와보고 싶은 특별한 공간으로 조성해 도민에게 개방하는 것입니다. 우선 누구나 쉽게 방문할 수 있는 공공기관의 로비와 광장 등을 기관의 성격에 맞게 리모델링하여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경기문화재단, 경기도 문화의 전당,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차세대 융합기술원, 그리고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를 대상으로 리모델링이 추진됩니다. 경기문화재단의 로비는 가족 단위 방문객이 와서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성인을 위한 인문문학서적 배치, 음악 감상실 조성이 이루어지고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서적과 시청각실도 만들어집니다. 경기도 문화의 전당은 야외 휴게 쉼터와 극장을 버스킹 공연이 가능한 공연장과 아마추어 작품 전시가 가능한 공간으로 리모델링합니다. 또 경기도 문화의 전당 대극장 2층 로비는 전당의 공연 영상이나 음악 그리고 개인 작가들의 작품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의 본원과 바이오센터 건물 로비에는 개방형 오피스가 만들어집니다. 실험연구실에는 과학기술이나 바이오 분야에 관심 있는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진로체험 견학이, 경기홀에서는 시네마데이를 운영하여 영화 상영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광교 테크노밸리 내 중앙주차장에서는 소상공인을 위한 플리마켓이 열리고 시설이 오래된 바이오센터 농구장은 생활체육 공간으로 리모델링하여 도민에게 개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세대 융합기술원 로비는 청소년과 대학생을 위한 소규모 회의실과 융교원에서 실험 개발 중인 기술과 차세대 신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4차 산업체험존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판교 스타트업 캠퍼스 로비에는 스타트업 라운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을 위한 구인구직 게시판, 창업 관련 서적 비치, 신제품 테스트 베드 등으로 구성하여 관련 업계 소식을 가장 먼저 알 수 있고 스타트업 관계자들이 만날 수 있는 모임의 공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파주와 양평에 있는 체인저 캠퍼스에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여름방학과 휴가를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변모시킬 것입니다. 이국적 풍경의 야외 수영장과 더불어 가족 소통의 시간, 요리 교실 등 가족이 함께 체험하거나 교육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와 도 산하기관이 보유한 회의실과 강당, 체육시설 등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모두 개방하겠습니다. 도는 먼저 7월 22일, 다음 달이죠. 경기도 홈페이지에 개방시설물의 위치와 이용시간, 면적, 비용 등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내년 5월까지 예약과 결제 기능이 있는 통합 예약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가 파악한 개방시설물은 모두 326개입니다. 회의실이 243개로 가장 많고요. 행사장하고 강당이 58개, 체육시설 19개, 운동장이 6개입니다. 통합 예약 시스템을 구축하기 전에는 해당 기관의 전화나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용 신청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미 사업소 회의실과 운동장 개방의 제도적 근거 마련을 위해 오는 11월까지 조례도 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경기도는 공공시설물의 주인은 당연히 도민이라는 생각으로 더 많은 공공시설물이 도민을 위해 쓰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 검토하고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